제 스타일은 완샷입니다. 완샷. 한잔 합시다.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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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안녕하십니까. 오늘밤 주호펍의 조입니다. 아, 네. 오늘은 상당히 고급지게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마트 이십사에서, 이마트 이십사에서 산 선서가든, 아, 선서인더가든 블랙 앵거스 찹스테이크랑 그 다음에 피치니 끼안띠, 네, 이 두 개를 가져왔는데요. 이 두 개 가격은 합쳐서 놀랍게도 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선서인더가든 블랙 앵거스 찹스테이크 팔천구백 원, 이 피치니 끼안띠는 칠천 원 해서 만 오천구백 원이고요. 오늘 약간 고급지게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두 개 들고 왔습니다. 음, 일단 바로 언박싱 해봐야겠죠. 제가 다 해동을 다 해놨어요. 여기 해동 방법이 냉장고에서 십이, 아, 시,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해동하고 찬물에 또 이십 분 담가 놓으라 했는데, 저는 좀 급하게 하느라고 찬물에 그냥 한 시간 정도 놔두니까 알맞게 잘 녹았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구성품에 이거 고기에 뿌리는 시즈닝, 시즈닝 가루도 같이 있습니다. 솔트, 페퍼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먹으면 되는데요. 이 선서인더가든 블랙 앵거스 찹스테이크가 이게 이마트랑 신세계 그룹인가 이마트인가 뭐 거기랑 이 대구에 있는 이 선서인더가든이랑 같이 콜라보해서 나온 제품이거든요. 되게 유명하다는데 대구에서 궁금해서 사와봤습니다. 이거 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뭐 오븐이랑 후라이팬, 에어프라이가 있는데 오븐이랑 헤어, 아, 후라이팬은 좀 하기 실패할 수도 있어가지고 오븐은 일단 집에 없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제일 간편한 이 에어프라이로 한번 돌려볼 텐데요. 시즈닝을 뿌려보겠습니다. 일단, 일단 이거를 약간 깍둑 목살 같은 느낌으로 안에 들어있고, 하, 이게 핏물을 제거해야 되나? 제거하는 게 뭔가 당연한 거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좀 닦을게요. 키친타워 가지고. 어, 너무 많은데? 생각보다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너무 많네요. 어우씨, 이거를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시즈닝을 좀 버무려 가지고
한 잔 적셔.
어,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양이 되게 적어 보이네. 어, 과연 이게 일단 와인을 따볼까요? 뭔가 좀 날, 위험해 보이긴 하는데. 아, 이 조잡한 이걸로 또 따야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Nope.
이 지렛대로 빼야 되는데. 아, 아, 지금 많이 올라왔는데. 와.
뚝배기.
아. 개망했어. 이거라도 리뷰를 해야겠어. 내가 먹어볼게. 아, 뭐지? 와, 목이 엄청 막히는데 이거. 이거 뭐지? 촉촉함이 하나도 없어. 내가 아는 스테이크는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건데 이거는 엄청나게 뻑뻑한데요. 이게 피를 닦아서 그런가? 원래 피 닦는 거 아닌가? 일단 근데 지금 큰일 난 게 이건 어떻게 하죠? 이거 어떻게 하지? 와.
Nope.
이거 좀 튀어나왔어요. 아까는 아예 들어.
Cause you are my girl.
또 부러졌어. 뭐 와인이 뭐 이렇게 먹기 힘든데 이거. 돌아버리겠네.
딱 들어가 있어 안에. 개웃기네. 드디어 성공. 와, 이거 개 레전드인데 이거. 와, 이게 뭡니까? 이거 와인 한 번 먹는데. 에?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 완전히 큰일 났네. 이거 뭐 목소리 들어가지도 않았겠다. 다시 처음부터 해볼까요? 음. 아우, 이게 텁텁합니다. 텁텁하고 이유는 뭔지 모르겠는데 전 여기 나온 대로 했거든요. 나온 대로 안 한 게 해동을 좀, 해동을 제가 냉장고에서 네 시간 하고 그 다음에 찬물에 한 시간 했거든요. 여기에 권장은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찬물에 이십 분 이렇게 해서 해동을 하라 돼 있는데 그걸 안 지켜서 그런지 아니면은 제가 핏물 아까 닦은 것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굉장히 텁텁합니다. 소고기의 그 부드러움이 없어요. 그 먹을 때 나는 거 있죠. 식감 소리가 나나? 원래 이렇게 안 먹잖아요. 저 에어프라이 시간도 딱 맞췄거든요. 예열하고 에어프라이기에서 팔 분 돌렸는데 백팔십 도. 이유를 모르겠네. 아, 근데 맛은 맛있습니다. 와인도 괜찮아요. 와인도 이마트 이십사에 가면은 그 그래프가 그려져 있어요. 와인별로 바디감이 어떻고 맛이 뭐 다냐 안 달지 않냐 뭐 그런 게 적혀 있는데 제 거는 가볍고 좀 안 단 그런 느낌으로 돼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그것 때문에 산 게 아니고 단지 이 병이 약간 에르메스처럼 좀 약간 예뻐가지고 샀습니다. 그거 말고는 없어요. 아, 그게 좀 적혀있기 또 육류랑 또 페어링이 잘 된다 해가지고 그래서 샀거든요. 맛은 괜찮아요. 가볍게 먹기 딱 좋은데 또 먹다 보니까 이 스테이크가 상당히 중독적인, 아, 중독적이란다. 중독성이 있는데. 음. 간이 굉장히 세요. 그리고 시즈닝 가루, 가루 뿌린 거 말고는 따로 뭐 안 했는데 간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레전드. 코르크 와인 하나 먹는데 코르크 세 개 났단 게 레전드. 개웃기네. 누가 먹으면 와인 세 잔 먹은 줄 알겠다. 아, 세 병 먹은 줄 알겠네. 어우. 주, 호.
일단 와인은 괜찮습니다. 바디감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네요. 칠천 원에 이 정도 가성비면 괜찮지. 그리고 혼술하기 딱 좋은 용, 용량? 이게 삼백, 삼백칠십오 밀리리터인데 그 정도면 딱 충분하죠. 혼자 먹기에는. 이게 와인이 크다 보니까 혼자 먹기 좀 부담스럽거든요. 음. 음. 아, 비계 있는 부분은 되게 맛있네. 음. 막잔 하겠습니다. 주, 오. 한 잔 적셔. 네, 오늘은 이 블랙 앵거스 찹스테이크 선서인더가든에서 나온 그거랑 이게 또 까먹었네. 이거 피, 피친트 끼안띠 이거 두 개랑 해서 같이 먹어봤는데요. 결과물은 이겁니다. 예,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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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일단 평을 하자면은 이게 제가 조리 방법이 아마 잘못됐던 것 같아요. 아, 조리 방법이 아니라 준비하는 과정이 해동을 이상하게 했거나 핏물을 괜히 닦았거나 그런 이유로 퍽퍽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아, 퍽퍽하게 느꼈는데, 그렇게 혹시 하지 말고 한번 드셔보시면은 혹시 부드러울 수도 있어요. 그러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이거는 확실히 식감이 굉장히 퍽퍽합니다. 거의 닭가슴살보다 더 윗단계 느낌까지 해가지고 퍽퍽함을 느꼈는데, 제가 그런 일련의 과정들 때문에 그렇게 됐을 거라고 믿겠습니다. 그런 거 뭐 유념하시면 더 맛있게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맛은 맛있어요. 식감이 약간 에러가 떠서 그렇지. 그리고 이 와인은 이 코르크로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거는 그냥 제가 따는 게 미숙해서 이렇게 된 거고, 맛있습니다. 뭐 괜찮으니까 이 두 개 조합 만 오천구백 원. 뭔가 좀 뜻깊은 날이나 뭐 친구들 초대해서 약간 좀 갠지나게 먹고 싶다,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조합으로 해서 하면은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만 오천구백 원밖에 안 하니까 나가서 먹는 거보다는 싸잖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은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번엔 더욱더 맛있는 안주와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